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왕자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입니다. 자, 구독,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 되니까 많이들 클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알아볼 종목은 코드번호 이일구오오공, 코드번호 이일구오오공 mp한강, 바로 mp한강이라는 기업입니다. 지난 삼월 형성된 사백 원을 필두로 어, 상승세를 연출해 주면서 어, 천칠백 원대, 그리고 한때는 이천 원대까지 고개를 들어주는 어, 포지션들이 형성이 되었지만 아쉽게 이천 원 고점권을 형성한 이후에 현재로서는 최근에 형성된 저점권인 천 원권을 이탈을 하게 되면서 아쉽게 좀 눌리는 포지션이 연출이 되고 있는 그러한 기업입니다. 자, 그렇다면 해당 기업 어떠한 기업이고 그리고 어떠한 이슈로 인한 변동성이 형성이 되었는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해당 기업의 개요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해당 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천 년 십이월에 설립이 되었으며 메이크업 제품 공급과 수입 및 자체 상표 오이엠 상품을 전문으로 제조, 공급, 유통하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삼 년 십이월 호주 화장품 브랜드인 레드얼스 제품의 국내 독점 판매를 시작으로 수입 브랜드 국내 독점 공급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였으며 이천이십 년 오월 신규 브랜드 디오온을 론칭하였고 유월 릴리바이레드를 뉴질랜드 현지에 첫 론칭하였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전년 동기 대비 연결기준 매출액은 삼십칠 퍼센트 감소를 하였으며 영업손실은 삼천백칠십팔 퍼센트 증가를 하였고 당기순손실은 만 구천오백이십삼 퍼센트 증가를 하게 되었는데, 자체 브랜드인 릴리바이레드를 기획 생산하여 색조 메이크업 제품 중심으로 매출이 신장되어 해외 수출 등 매출 다변화에 일조를 하고 있으며 이천이십 년 오월에는 신규 브랜드인 디어온을 출시하였다고 합니다. 수입 브랜드 및 에이치엠비 스토어와 협력하여 판매 활동에 적용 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전체적으로 해당 기업의 상승폭을, 상승폭을 형성해 준 모멘텀과 하락세를 야기하게 된 모멘텀을 체크해 본다면, 찾아보게 된다면 역시나 마찬가지로 무엇보다 이제 인수권과 관련된 모멘텀들이 형성이 되면서 해당 기업의 상승과 하락이 연출되지 않았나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최근에는, 최근에는 바로 해당 기업과 관련된 최대 주주 지분 매각 추진설과 관련해서 단기적인 상승과 눌림이 연출이 되기도 하였지만은 무엇보다 현재 시점에서는 자안이라는 바로 브랜드 라이선스 사업을 하는 자안이라는 기업이 바로 이 엠피 한강의 경영권을 인수를 한다라고 밝히게 되면서 전반적인 수급이 다소 회복되는 모멘텀들이 연출되기도 하였습니다. 특히나 해당 기업 측에서 화장품 부분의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그리고 전반적으로 언급을 드린 바로 이 경영권 인수 쪽에 이슈가 있었던 것으로 판단이 들고 있습니다. 특히나 총 삼백억 원을 들여서 엠피한강의 지분 이십육 퍼센트를 매입을 하게 되면서 mp한강의 기업 가치를 주당 천사백삼십사 원으로 책정을 했지만 결국에는 그 가격권까지 상승폭을 키웠다가 아쉽게 밑꼬리를 달아주면서 흘러내린 모멘텀이 연출이 되었던 부분들, 특히나 언급을 드렸던 저점권인 천원권을 이탈을 했던 부분들이 상당히 아쉽게 흘러가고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판단이 듭니다. 물론 전체적으로 전반적으로 저점권 이탈로 인한 투심 위축을 지켜봐야 되겠지만은 우선적으로는 말씀을 드렸던 저점권의 이탈은 분명히 긍정적인 부분, 부분들이 아니라고 판단되는 만큼 시간적인 여유를 가지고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게 해당 기업에 대한 추가적인 기술적 분석과 더불어 대응책, 무엇보다 해당 기업에 대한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아래 연락처로 꼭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상 왕자의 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